백스윙을 들었다가 왼발이 구부러지는 느낌 나시죠? 여기서 체중이 확실하게 원을 이렇게 그리는 느낌이 나요. 체중이 이렇게 돌아오는 느낌. 한번 제가 쳐볼게요. 안녕하세요, 도자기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우 없으세요? 좋은 골프장에 갔어요. 양탄자 같은 양잔디 친다고 해서 부푼 꿈을 안고 왔는데 띠로리 철푸덕 철푸덕. 그 기억은요, 최고의 골프장에서 최악의 기억으로 남을 수 있어요. 차라리 탑볼은요, 굴러가기라고 하지 뒷땅은 답이 없어요. 심지어 뒷땅은 부상의 위험까지 있기 때문에 최악의 미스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골프도하가 지금부터 초간단 비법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뒷땅이 나는 첫 번째 이유는요, 몸의 높이입니다. 당연히 어드레스 했을 때 이 명치와 바닥의 높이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 뒷땅 날 이유가 없겠죠. 이렇게요. 근데 이 몸과 바닥의 높이가 유지되지 못하고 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뒷땅이 나게 돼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요, 백스윙 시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요, 다들 탑핑이 무서워서 이런 잘못된 동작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상체가 앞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보상 동작으로 인해서 몸까지 일어나는 동작, 최악의 동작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몸의 높이는 그대로 유지해 주셔야지만 정확한 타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 방법으로는요, 항상 내 머리 앞에 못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높이를 그대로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아, 나 머리 떨어지면은 이 못에 찔릴 수도 있어 라는 긴장감을 갖고 스윙을 하면은 훨씬 더 높이를 잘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체중을 백스윙 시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상체가 바닥이랑 가까워지게 되면은 백스윙 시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로 쏠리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뒷땅이 날 수밖에 없고 어깨 회전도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백스윙 시 어드레스 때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중앙 앞쪽에 머물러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백스윙 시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보게 되면은 첫 번째, 어깨 회전이 원활하게 되고요. 두 번째, 이 높이 유지가 훨씬 더 원활하게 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로 가게 되면은 뒷땅이 나죠? 하지만 오른발 뒤꿈치로 보내게 되면은 높이 유지도 잘 되고요. 어깨 회전도 원활하게 됩니다. 이 포인트는요, 드라이버 칠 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드라이버는요, 티에 꼽힌 공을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때는 체중이 중앙 쪽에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체중이 확실하게 오른발 뒤꿈치로 가줘야지만 공을 이렇게 깔끔하게 컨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 쪽으로 쏠리게 되면요, 땅을 때리게 돼요. 지금은 제가 무서워 살살 쳤지만은 뽕샷, 그리고 위에 맞는 샷, 이런 것들이 체중이 오른발 앞꿈치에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오른발 앞꿈치로 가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전이 원활하게 일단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방향성 또한 망가지게 됩니다. 꼭 백스윙 시에는 오른발 뒤꿈치로 가줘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뒷땅이 나는 두 번째 이유는요, 체중 이동을 하지 않아서입니다. 임팩할 때는 다운스윙 시 확실하게 체중이 왼쪽으로 와줘야지만 공을 때리고 땅을 때릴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임팩할 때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요. 그래서 뒷땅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땅을 때리지만 뒷땅이 아니라 앞땅을 만들어야 합니다. 앞땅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체중이 확실하게 왼쪽에 실려야 하는 것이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중이 왼쪽에 실리면 자, 이렇게 공만 때릴 수가 있고요. 체중이 오른쪽에 남으면 헤드가 당연히 이렇게 남아요. 그럼 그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희 회원님들한테 꼭 숙제로 내드리는 게, 세컨 샷을 칠 때 디봇이 앞에 만들어졌는지 뒤에 만들어졌는지 체크해보라고 해요. 그러면 뒤쪽에 만들어졌으면은 다 체중이 오른쪽에 남은 거거든요. 요거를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자, 그렇다면 연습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첫 번째 연습 방법은요, 이거 진짜 효과 직방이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백스윙을 들었다가 왼발을 이렇게 춤추듯이 밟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에 체중이 남는 분들은요, 오른 무릎이 구부러지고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요. 그래서 뒷땅이 나고 올라가지 맞기 때문에 뒷땅 탑핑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렇게 왼발을 누르는 연습을 하면은 첫 번째, 체중이 왼쪽에 실리고 왼쪽 어깨가 내려가서 아이언을 칠 때 어퍼 블로우가 나오는 분들에게 다운 블로우로 정확한 컨택을 만드는 최고의 연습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서도 보시면요, 백스윙을 들었다가 왼발이 구부러지는 느낌 나시죠? 여기서 체중이 확실하게 원을 이렇게 그리는 느낌이 나요. 체중이 이렇게 돌아온 느낌. 한번 제가 쳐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요, 다운블로도 어택 앵글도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제가 보통 3, 4도 나오는데 지금 한 6, 7도 나왔거든요. 요것도 한번 꼭 한번 해보시고요. 두 번째 연습 방법은요, 레그 킥입니다. 야구 선수들 동작 보면요, 왼발 들었다가 딛는 동작 있잖아요. 이것 또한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골프 칠 때도 왼발을 들었다가 딛고 스윙을 하면요, 타점을 확실하게 왼쪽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덤으로요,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면 그렇게 비거리가 늘었다고 해요. 왜냐? 체중 이동이 되면서 컨택도 공부터 때리게 되고요. 그리고 체중이 오른쪽에 남으면 로프트 각도가 이렇게 누워지는데 왼쪽으로 가면은 로프트가 눌려요. 그래서 비거리도 덤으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공을 살짝 왼쪽에 두고 중앙에서 어드레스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왼발 들었다가 짜라란. 근데요, 이거는 너무 좋은데 왜 안 하냐? 정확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건 연습할 때만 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팁으로요, 이 배꼽에 집중을 많이 해주시면 돼요. 다운스윙 시 체중 이동이 되면은 이 배꼽이 한 뼘 정도 왼쪽으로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저희 회원들한테 이 배꼽을 한 뼘 정도 왼쪽으로 옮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뒷땅이 하나도 안 나고 헤드가 이렇게 앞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 배꼽에 집중을 해서 왼쪽으로 보내는 거 꼭 한번 해보세요. 뒷땅이 나는 세 번째 이유는요, 캐스팅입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고생 정말 많으시죠? 손목을 돌리려다가 아니면 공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렇게 손목을 풀어버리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거는 정말 처음에 고생을 많이 하지만 방법만 알면 정말 쉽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캐스팅이 되면은 뒷땅, 그리고 어쩌다가 맞아도 로프트가 누워버려서 탄도가 만들어져요. 7번 아이언의 각도가 8번 아이언이 나오기 때문에 거리까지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손목은 무조건 이렇게 눌려야지만 비거리를 많이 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풀리는 거는 왼손목이 꺾이는 거고 디로프트를 만드는 거는 오른손목을 누르는 거예요. 자, 손목이 풀리는 건 캐스팅이라고 하고요. 눌러치는 건 디로프트라고 하거든요. 이 디로프트 만드는 방법을 이해하시면 돼요. 짜라란! 첫 번째 방법은요, 먼저 이 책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손과 손 사이에 책을 껴주시고요. 캐스팅이 되면은 오른손목에 책이 닿아요. 하지만 디로프트가 되면 이렇게 왼손목에 닿거든요. 먼저 이 느낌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오른손목이 꺾여 있다는 느낌을 딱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공을 치면은 캐스팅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 느낌을 살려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오, 엄청 눌렸어요, 여러분. 이게 7번 아이언인데 7번 아이언이 보통 31도에서 33도 정도 돼요. 근데 캐스팅 되는 분들은 막 38도, 9도 나오는데 보통 이상적인 로프트는 임팩할 때 26도에서 7도거든요. 그것보다 더 눌리면은 엄청 눌러 잘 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른손목을 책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오른손목을 꺾임을 유지하시는 거 첫 번째 기억해 주시고요. 두 번째 연습 방법은요. 이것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연습 방법인데 먼저 공을 왼발에 놔주세요. 그 다음에 중앙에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이 왼쪽에 있는 공을 맞추는 거예요. 공이 왼쪽에 있으면요, 이 왼쪽에 있는 공을 맞추기 위해서 첫 번째 체중이 왼쪽으로 가고요. 두 번째 손목 각도를 유지하게 돼요. 너무 좋은 연습 방법이죠? 자, 보세요. 중앙에서 어드레스하고 짠! 보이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만 똑딱이로 연습을 해보시면 어느 순간 느낌이 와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이제 뒷땅과 손절하실 수 있겠죠? 몸이 숙여지지 않게 주의하고 그 다음 체중을 왼쪽으로 옮겨주고 그 다음 손목만 풀리지 않는다면 여러분들도 이 뒷땅과 손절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